안녕하세요. 종교와 인문학 팔십구 강입니다. 오늘은 제목을 무엇인가 오버하고 계신가요? 우리 뭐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우리 살다 보면 대화 속에서 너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말 그대로 오버예요. 오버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미국의 로또 당첨자의 비극 이런 저기 글도 있고 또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어요. 한국은 보니까 뭐 저는 이런 걸 안 사봐서 모르는데 대충 어쩌다 이렇게 보면 그 로또 당첨 단위가 뭐 수억, 뭐 많아야 십억? 근데 미국은 천문학적이에요. 한국으로는 한 수천억도 돼요. 근데 미국의 말 그대로 상상 초월의 당첨 금액이 있는 거예요. 구백 밀리언이면 얼마입니까? 구천만 구억이에요. 구억. 아, 구억 불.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미국의 로또 당첨자들의 생활을 보면 대부분 당첨자들의 삶의 변화가 있는데, 요게 내가, 내가 쓴 게 아니고 그, 그걸 찾아봤더니 이게 이렇게도 거의 안 돼. 초호화 집을 사고 자동차 바꾸고 그 다음에 이혼한대요. <laughs> 젊은 여성과 <laughs> 결혼하고 여행, 도박, 유흥업소, 타락, 폐인이 된대. 팔십 퍼센트가. 왜 그러죠? 오버하는 거죠. 왜 오버하죠? 왜 오버합니까? 셀프 컨트롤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가 가진 물질만큼 그 물질을 다스리는 인격, 절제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로보, 로또 당첨자의 삶이 무너진 이유는 오버액션, 생각, 마음, 행동. 다시 말하면 그 자신의 소유와 존재의 균형을 상실하는 거죠. 물질과 인격의 균형 상실, 소유와 소비의 균형 상실, 예. 물질과 마음의 균형 상실, 마음과 행동의 균형 상실. 뭐 사실 우리 로또 당첨자 아니더라도, 예. 뭐 로또 당첨이 아니라 뭐 돈이 없어도 이러잖아요, 우리는. <laughs> 이 균형을 갖춘다는 게 굉장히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속된 말로 꼰대기질이 있어가지고 우리 사람이 항상 누구랑 갈 때 뭐랑 쿡쿡질하고 말 많이 하지 마. 당신은 모르는데 말 많아. 이게 뭐냐면 <laughs> 가르치고 배우 그, 그런 것이 이제 습관이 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말하는 거 오버하는 거죠. 예. 뭐 비슷한 얘기예요. 균형을 잇는 거고 중심을 잇는 거고 구심력을 잇는 거예요. 구심력을 잇는다는 건 뭐냐면 오버하면 중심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구심력을 잃어버리면 뭐예요? 원심력을 잇는 거예요. 구심력에 의해서 원심력이 다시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내가 중심을 잃어버리면 그 중심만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나의 활동, 생각 이런 것들이 다 같이 깨진다. 그죠? 결국 존재가 무너진다.
요새 뭐 지나친 게임, 드라마, 와, 제가 젊은이들하고 이렇게 살아보니까 대부분 젊은이들이요, 직장 갔다 오면 밤 열두 시, 한 시까지 게임이에요. 근데 그걸 뭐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그리고 게임이 단순히 게임만이 아니라 친구들끼리 그것이 일종의 하나의 모임이야, 만남이야. 지나친 활동, 뭐 다 이거 뭐 소비, 음주. 이전에 제가 <coughs> 홀릭이라는 말 할 때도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지나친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도 문제지만 종교가 오버할 수가 있어요. 독단주의, 교리주의. 무슨 얘기냐. 나다니엘 호손의 유명한 주홍글씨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 읽진 않았을 거예요. <laughs> 들어보셨지만 영화로도 보신 적은 몇 분 되겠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청교도 시대예요. 말 그대로 경건과 미국 초창기 시대의 어떠한 말 그대로 굉장한 경건, 이전 강의도 말했지만 의, 예, 그걸 굉장히 중요한 시대에 예, 간통을 했다는 이유로 가슴에 빨간 A를 자를 달고 다녀야 하는 여인과 그 여인과 간통으로 해서 괴로워하다 결국 죄를 고백해 죽는 딤스데일 목사의 삶을 그린 작품인데, 주제가 십구 세기 당시 미국의 엄격한 청교도 신화의 극단적인 열정이에요. 의가 중요한데 의가 마치 기준이 되는 거야. 그, 자, 그냥 설명을 알겠어요. 극단적인 열정과 규칙을 지키는 인간의 모순을 지적. 신앙의 열정이 지나쳐 인간성을 상실한 청교도 사회의 비정함과 형식의 치우침을 호소하는 인간사의 비극. 다시 말하면 종교의 본질이 뭡니까? 가장 인간답게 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것을 종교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의롭게 사는데 그 의롭게 살고 의로움이 하나의 우상이 된 율법주의 같이 되는 것이 오버하는 거예요. 종교가 지나친 거야. 지나치게 의로워지지 말라는 전도서의 말이 있어요. 그거는 의롭게 사는데 지나치게 의롭게, 그 뜻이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 때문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의롭게 살고 또 죄성도 인정하고 그런 그러면서 점점 보다 나은 인간다움을 살지 못하고 그걸 지키려는 어떤 열정이 종교로 만들고 그 극단적인 열정이 자기의 신앙의 기준이 되고 우상이 되고 이것이 종교가 오버하는 거죠. 네.
하나님의 진리를 실천하는 종교적 이상주의자들이 있었던 청교도들의 지나친 열정으로 인한 형식주의가 사실은 상당히 비인간적이었다는 사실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로 인간을 살리는 게 아니라 종교의 잣대로 인간을 죽이는 거예요. 십구 세기 미국의 도덕적 완벽주의자들. 여러분, 하나님으로 도덕적으로 선하게 사는데 도덕적 완벽이 되지 못하면 정죄해버리는 거. 이게 주홍글씨의 주제라는 거죠. 청교도의 엄격성, 인간성 상실하는 거예요. 신앙의 형식주의. 오늘날 어떻습니까? 소위 열정적으로 믿고 보수주의로 믿고 근본주의로 믿는 사람. 대부분의 교회가 그렇지 않고 교회가. 근데 그 교회에 이렇게 교인들이 이렇게 보세요. 이 정도까지는 아이들을 보세요. 십일조 하느냐, 새벽기도 나오느냐. 그게 신앙의 기준이야. 물론 십일조하고 새벽기도 하는 거 중요한데 그게 왜 시, 저기 신앙의 기준입니까? 열심히 있는 건 좋은데 그 열심이 그들의 우상이 된 거예요. 예수를 삼켜버리는 거지. 기독교의 본질과 핵심을 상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막 종교와 그거를 붙드는 것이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게 말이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죄와 어려움과 삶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건 좋은데 그것이 있어야 마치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냐. 그건 본질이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진리를 오해하면, 자 여러분 예를 들면 여기 꽃 한 송이가 있다고 봅시다. 근데 꽃 한 송이가 시들었어요. 썩었어요. 그러면 그렇게 우리한테 큰 피해를 안 줘요. 갖다 버려. 근데 강아지 한 마리가 여기 있다가 죽었어. 내가 촬영하다 아무리 촬영이 중요해도 강아지가 죽으면 촬영 스탑하겠죠. 근데 왜 강아지의 가치와 존재 가치는 장미꽃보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존재 가치가 큰 게 죽으면 그만큼 더 우리가 그것에 의한 뭐라고 표현할까? 더 뭐라고 표현할까? 더 피해가 큰 거죠. 근데 사람이 죽었으면요. 자, 장미꽃보다 존재 가치가 큰 건 강아지. 강아지보다 존재가 큰 건 사람이에요. 강아지가 죽으면 웬만한 사람 갖다 버리면 버릴 수 있는데 사람이 죽으면요. 이게 무슨 말씀하고 싶으냐면 정치가 타락했다. 경제가 무섭다. 경제가 혼돈이다. 그런 거는 장미꽃이나 강아지가 죽은 것과 비슷해요. 근데 종교가 죽었다? 사람이 죽은 것 같아요. 종교는 살아있으면 가장 존재 가치가 크고 가장 그 영향력을 좋게 하는 거예요. 죽으면요, 가장 피해를 주는 게 종교예요. 그게 주홍글씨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서구 사회의 기독교의 반전의 반복. 무슨 말이냐면 서구 사회를 보면요, 요 두 가지가 항상 서로 견제를 했고 한쪽이 커지면 거기 그것 때문에 꼭 문제가 일어났어요. 자, 많이 들어봤죠? 히브리즘과 헬레니즘. 히브리즘 말 그대로 신앙을 말하는 거예요. 헬레니즘은 철학. 자, 보세요. 히브리즘과 헬레니즘이 다른 거잖아요. 근데 서로가 서로에게 상호 보완작용을 하는 거예요. 신앙과 생각하는 기능. 믿어야 되지만 동시에 생각하는 게 헬레니즘. 이게 똑같아요. 신앙과 이성, 기독교 신앙과 그리스 철학, 관념론과 경험론, 이런 것들이 서구 기독교 역사를 보면 오르락내리락 했어요. 더 쉽게 표현할게요. 항상 이 신앙이 뜨겁고 열정이 있을 때는 이성이라든가 어떤 철학적인 영역을 무시했어요. 그럼 뭐가 일어나냐면 아까 말한 대로 주홍글씨 같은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거꾸로 그리스 철학이라든가 이성 중심이 너무 올라가고 신앙이 약해되면 어떻게 되느냐? 인본주의, 상대주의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오늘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서로 견제하면서 서로 상호보완작용을 해야 돼요. 더 쉽게 말할게요. 내가 말씀 열심히 믿는, 열심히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합니까? 그럼 내가 생각하는 것, 예. 말씀이 무엇인가? 또 이 시대의 문화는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 시대의 사상은 어떻게 돌아가는가? 그런 것에 의해서 서로 도전을 주고 서로 영향을 주면서 밸런스를 잃지 않으면 오버하는 거예요. 시대적으로 프랑스 계몽주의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 계몽주의는 깨몽이잖아요. 이전에는 중세, 천년 넘는 중세에 의해서 암흑의 시대였다고. 그 다음에 르네상스가 나오면서 이 프랑스를 중심으로 계몽주의가 일어나면서 말 그대로 인간이 이성의 빛을 발하고 이성의 빛을 발해서 모든 학문이 기초를 이루고 그 다음부터 과학이 발전하면서 막 빛이 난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성주의가 되고 합리주의가 돼버린 거예요. 그것에 반발하는 로맨티즘이라는 거예요. 아니야. 우리가 막 이성을 추구하고 이성의 빛이 있고 정말 진리를 추구하고 이 관념론이 거기서 나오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감성, 인간의 삶의 역동성, 인간이 이성이 알지 못하는 어떠한 인간 내부의 여러 가지 그런 어떤 감성, 로맨티즘이 반발을 일어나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기독교가 합리주의 사상으로 인해서 굉장히 이성주의적이고 합리주의로 갈 때, 이거, 그럴 때 기독교가 식어갈 때 독일의 경건주의가 일어나요.
또 부흥시대가 막 일어나서 미국에서 찰스 피니 같은 사람이 어마어마한 기적과 막 사람들이 손만 대서 막 펄펄 쓰러지는 부흥시대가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신학적인 기초가 너무 약해지고 사람들이 다 경험 중심으로 가버려. 그러니까 신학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보편주의, 지역주의, 초월주의, 내재주의. 초월주의는 뭐냐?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 우리는 땅에 있고. 그 다음에 너무 초월적이고 관념론적이고 하늘에 있는 하나님만 믿다 보니까 내 속에 임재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런 것들이 보세요. 반전의 반복이에요. 근본주의 뭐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천국 간다. 그것만이니까 교회가 완전히 그냥 자기 울타리에 게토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반발하는 게 사회복음주의예요. 뭐냐면, 근데 사회복음주의는 또 너무나 복음의 핵심을 잃어버리니까 보수주의, 진보주의, 신앙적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를 믿고 동시에 아까 처음에 말씀대로 일반적인, 아니 이전 강의에 말한 대로 일반적인 진리도 섭렵하고 거기서 배우고 또 신앙을 거기서 주고, 열린 종교, 닫힌 종교, Head Christianity, Heart Christianity. 이것이 여러분 기독교 역사에서 이것이 천년 넘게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이제도 말씀은 성 어거스틴이 거듭나고 천재적인 사상가인데 그가 복음을 깊이 이해하고 해석하면서 그 당시에 플라톤의 철학을 틀을 삼아서 기독교 신학을 만든 거예요. 철학이 복음은 아니에요. 그러나 철학이라는 기능, 복음을 깊게 사색하는 기능, 그것을 체계화시키는 철학적 그릇을 가지고 신학이라는 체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거스틴이. 로저 올슨이 이런 말을 했어요. 뭐 여기 제가 이 사람 책이 있지만 다시 말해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철학이 언제나 신학의 주요 상대였음을 기억하는 것은 중요하다. 무슨 말이에요? 기독교 역사적으로 신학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신학은 여러분 서구의 기독교 역사는요, 신학과 철학이 지금까지 같이 와요. 지금까지. 신학자들이 철학을 무시하고 피해갈 수 있었던 시대는 한 번도 없었다. 그들이 자신들의 신학적 수고가 공적이고 문화의 적실성 있기를 의도하는 한, 이것은 사실 무슨 말이냐면 신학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지만 철학은 뭐예요? 이 세상의 인문학적인 진리를 말하거든요. 인간이 뭐냐? 인간 역사가 뭐냐? 그런 거를 문화에 적절하게 의도하는 한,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는 복음을 이 시대의 문화에 적절하게 표현을 하려면 철학을 무시하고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 강의를 좀 들어보면은 비슷비슷한 얘기예요. <laughs> 기독교와 인문학 결국 같은 맥락에서 제가 쭉 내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진리의 기능은 존재의 균형이에요. 존재함의 균형이라고. 예. 정의와 불의의 기준, 예. 진리의 균형, 균형의 기능, 소유 부족함의 문제, 소유 풍성함의 문제. 무슨 말하고 있는 겁니까, 제가? 너무 가난하면 가난 때문에 죄 짓기가 쉽잖아요. 너무 부하면 부함이 하나님을 멀리하거든. 그러니까 시편 기자가 뭐라고 그러죠? 내가 평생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나를 너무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너무 부하게도 마옵시고. 이게 균형의 문제거든요. 처음에 말한 대로 로또 당첨자가 되면 로또 당첨 때문에 망한 거야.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공산국가, 자본주의 국가. 물론 자본주의 국가를 우리가 당연히 해야죠. 그러나 자본주의 국가에도 문제가 있어요. 그러나 둘 다 문제가 있어도 공산주의 국가는 안 되는 거지. 네, 그건 아니죠. 그래서 기독교의 균형이 진리의 허리띠인데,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여기서 말하는 허리띠도 <clears throat> 로마 군인의 허리띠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허리를 강하게 묶어가지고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거예요. 힘의 구심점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몸의 전체 활동의 원심력 기능을 하는 게 진리의 허리띠라고 그러죠. 근데 허리가 뭐죠? 몸의 딱 중심에 있잖아요, 허리가. 근데 그거를 진리로 딱 붙잡았는데 진리가 모든 것에 균형을 잡아주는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군인이 여러분 이 허리띠가 없으면 어떻게 되죠? 우리 식으로 바지 묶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진리의 허리띠는 뭐냐면 거기다 말씀의 칼도 있고, 그리고 이게 뭐냐면 갑옷 전체를 묶어주는 역할을 해요. 허리 벨트가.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허리 벨트가 로마 군인이 없으면 칼도 못, 못 꽂고, 그 다음에 위에 갑옷이 흔들흔들 거려요. 로마 군인의 치마도 흔들흔들 한다고. 그 허리띠가 없으면요, 균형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진리의 허리띠란 말하잖아요, 성경에서. 모든 무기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야. 갑옷 묶어주죠. 칼, 치마, 또 뭐라 하냐면 각 영역, 갑옷, 칼, 통합 기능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띠 자체가 무기는 아닌데 모든 무기를 무기되게 하는 기능이 진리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 우리가 진리를 알아서 뭐해? 아우, 저 최정훈 교수 저 유튜브 보면 너무 딱딱해. 그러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 <laughs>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달콤한 말씀 좋죠. 필요합니다. 저도 무시 안 합니다. 소위 말하는 한국교회 은혜스러운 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진리는요, 그 성격상 어떤 거냐면 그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 비현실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 로마 군인이 허리띠를 딱 내놓으면 그게 뭐 칼도 아니고 그걸 사람 찌를 수도 없고 무용물 같아. 그런데 뭐예요? 간접적으로 모든 무기를 그 각각의 무기를 활용하게 하는 근본적으로 묶어주는 게 진리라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진리를 알아야 여러분 돈을 버는 것, 결혼하는 것, 고난을 이기는 것, 삶의 어려움 부딪히는 모든 것에 그 밑에는 진리라고 하는 묶어줌이 없으면 이게 다 연결돼 있단 말이지. 요것만 잘하면 돼. 나 돈만 벌면 돼. 아, 나 취직만 하면 돼. 인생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인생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성경의 진리를 보다 깊이 연구하고 그 진리의 기능을 알고 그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오래 못 가요. 말씀드린 대로 다 묶어주는 거예요. 예? 연결 기능. 연결해 주는 건 상호 보완적 기능을 하는 거지. 고유한 기능의 활성화. 칼을 꽂았고, 예? 위아래 갑옷을 딱 묶어주니까 칼의 기능과 위의 모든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거야. 진리 허리띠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나 허리띠가 없으면 다른 것도 아무것도 안 돼. 이해가 되시죠? 통합 기능, 조화 기능, 상호 보완적 기능. 각 영역의 고유 기능은 다른 영역의 다른 기능의 도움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교회로 말하면 각 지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각 지체를 연결시키는 진리의 허리띠가, 예, 이 기능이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거지. 통합 기능이요, 구심점의 기능이요, 활성화의 기능이요, 각 고유 기능을 고유 기능답게 활성화시키는 근본적 기능이 진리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기능 보세요, 여러분. 이게 클라이막스죠. 크로스의 기능, 크로스잖아요. 말 그대로 크로스. 다 균형을 잡아준 거야. 하늘과 땅의 중간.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의 균형. 정의와 사랑이 만나는 신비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예수가 내가 진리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게 포함되어 있는 거지. 하나님의 심판과 사랑이 실현되는 역설적 기능이에요. 십자가의 기능이 역설적 기능이라고. 왜 역설이냐? <coughs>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기 위해서 죽어야 돼. 다 죄인이니까. 그런데 죽, 죽여버리고 끝나면 안 돼. 사랑 때문에 부활을 시켜. 근데 인간은요, 의와 사랑이 통합적으로 못해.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사람을 죽였어요. 재판 갔어요. 섰어. 근데 판사가 당신은 사, 저기 사람을 죽였으므로 삼십 년 징역이요. 그 다음에 동시에 그러나 사랑하니 내가 풀어줘. 그게 안 돼요, 세상은. 그게 안 되잖아요. 어떻게 그게 동시적으로 일어나요? 근데 십자가에서 그 진리와 그 의와 사랑이 균형이 맞춰지는 거야. 오직 죄로 인한 사망과 그리스도의 생명이 실현된 유일한 기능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십자가를 믿는 것이 있어요. 믿음의 문제예요. 마음의 문제. 십자가를 지는 것은 실존의 문제예요. 경험의 문제라고. 무슨 말씀이냐? 그리스도의 진리라는 것은 십자가를 질 때 알 수 있는 거예요. 단순히 믿어갖고는 안 돼요. 믿고 구원받지만 믿고 십자가를 질 때, 십자가 처음 일어날 때 제가 이제까지 말씀드린 진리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진리가 어떻게 실현되는지 경험된다. 이렇게 십자가는 건 예수와 함께 지는 거예요. 함께 진다는 건 뭐냐? 예수의 능력을 전달되는 걸 체험하는 거예요. 십자가 속에서. 십자가가 고통이지만 그 고통에는 신비한 능력과 신비한 체험이 있는 거지. 십자가 신비 체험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진다는 것만 너무 강조하는데 십자가 질 때 십자가의 신비 체험이 있다니까. 십자가의 균형적 삶을 사는 것이다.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고 동시에 세상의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삶을 산다는 것이 바로 예수를 닮는 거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증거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기독교 복음의 핵심 진리를 실존적으로 삶의 현장에서 체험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삶의 현장에 실존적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네. 십자가 중심의 삶을 살아감으로 십자가 삶의 구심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여러분 간단한 말이죠. 이게 얼마나 핵심입니까? 여러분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앙생활 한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큰 건물에 가면 기둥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 기둥 중에도 그 건물의 가장 뭐라고 표현할까? 핵심되는 기둥이 있어요. 예를 들면 기둥이 오십 개다 그러면 오십 개가 조금 조금 있지만 그 큰 기둥에 가장 굵직굵직한 다섯 개의 기둥이 있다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리스도교는 그리스도의 교인데 그리스도의 핵심이 많지만 그 중에 핵심이 뭐냐? 십자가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십자가 신앙을 많이 듣고 십자가를 믿고 구원 얻는 데만 너무 강조되어 있다고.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체험하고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 삶의 구심점이 된다는 거. 삶의 구심점이 뭐냐면 내가 십자가를 짐으로 그것에 의해서 나의 삶이 전개되는 거야. 십자가 중심적으로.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어요. 물론 우리가 어려움 속에 기도하고 거기서 해결도 받고 이런 면도 있지만 그거는 다른 기둥들이에요. 부수적인 기둥이라고. 근데 가장 중심적인 핵심 기능은 더 쉽게 표현하면 모든 그리스도인이 보편적인 신앙의 핵심은 뭐냐? 보편적인 게 뭐야? 모든 그리스도인이, 잘 보세요. 모든 그리스도인이 돈이 많은 게 아니라고. 모든 그리스도인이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출세하는 게 아니라고. 그건 보편성이 없어요. 그런데 모든 그리스도인의 보편적인 건 뭐냐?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를 지는 거야. 근데 십자가를 지는 데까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굉장히 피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십자가 중심으로 살아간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